제삼 장에서는 세포의 에너지 획득에 관해서 학습하고자 한다. 에너지란 단어는 약 이백 년 전의 산업혁명으로 내연기관이 말이나 낙하하는 물을 대체하기 시작하던 시기에 만들어졌다. 사람들이 에너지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면서 생물학자들도 생물의 생존에 필요한 생체에너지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에너지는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자체를 말하기 때문에 일정한 형태나 무게를 갖지 않는다. 하지만 에너지가 작용하여 어떤 변화를 유발할 때는 물질을 통해 보이기 때문에 매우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또 쉽게 다른 형태로 바뀌어 나타날 수도 있다. 전자의 경우는 에너지를 품은 상태에서 분자 사이를 이동할 수 있고 효소에 의한 재배치를 통해 더 많은 에너지를 갖게 될 수도 있다. 생물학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에너지 단위는 칼로리이다. 이는 일 칼로리는 물 일 그램을 십사 점 오 도에서 십오 점 오 도로 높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 값을 말한다. 에너지를 이용하는 방법은 모든 생물이 비슷하다. 그 중에서도 두 가지 과정, 세포호흡과 광합성이 가장 중요하다. 대부분의 생물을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태양으로부터 에너지를 얻는다. 태양은 그 중심부에서 전자와 광자를 발산한다. 광자는 빛에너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며 생체 분자에 흡수되어 생체의 에너지를 전달한다. 생물을 태양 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전환하고 여기서 유용한 형태의 에너지를 얻어 삶을 영위하는 것이다. 태양은 매년 많은 에너지를 발산한다. 이는 약 이백조 톤의 석탄을 태우는 것과 맞먹는 에너지량이지만 이 중 생명체에 이용되는 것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 생물이 사용하는 대부분의 유용한 에너지는 직간접적으로 광합성을 하는 식물과 같은 생명체에서 얻는다. 물론 드문 경우이지만 무기물을 이용하여 살아가는 생물도 있다. 대표적으로 해구의 열수분출구 지역에 사는 황화수소 박테리아는 황화수소나 그 밖의 무기물의 화학에너지를 이용하여 유기물을 만들어 스스로 살아간다. 이처럼 무기물의 화학에너지를 에너지원으로 이용하는 생물을 화학독립영양생물이라고 한다. 모든 자연현상들에 대해 그렇듯이 에너지에 관련된 법칙들이 존재한다. 생물체들이 살아가는 자연계는 주위 환경과 물질 또는 에너지를 주고받는 열린계이다. 열역학 법칙은 열역학 제일 법칙과 열역학 제이 법칙으로 구분된다. 우선 열역학 제일 법칙은 닫힌 계에서 에너지가 새로이 생성되거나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으로 지극히 단순한 법칙이다. 일반적으로 자연현상을 볼 때 이와 같은 법칙이 잘 지켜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하지만 이 법칙은 입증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경험의 법칙이라고 할 수 있다. 열역학 제이 법칙에서 모든 에너지 전환은 완벽하게 일어나지 않고 약간씩 유용한 에너지의 손실이 생겨 주위의 열로 방출된다고 한다. 이 현상을 엔트로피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무질서도라고 말한다. 어떤 형태의 에너지든지 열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으며 반대로 열에너지가 다른 에너지로 완전히 전환되기는 어렵다는 것이다.
따라서 모든 에너지는 궁극적으로 열에너지로 전환되어 무질서도가 증가된다. 살아있는 세포에서는 끊임없이 물질대사가 일어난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대부분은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처럼 고분자 화합물이다. 고분자 화합물은 물질대사를 통해 합성되기도 하고 분해되기도 한다. 이때 화학 반응을 통해 에너지 전환이 일어나고 여기에 열역학 법칙을 적용할 수 있을 것이다. 일반적으로 고분자가 만들어지는 동화작용은 무질서도가 낮아지는 과정이며 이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디에선가 에너지의 공급이 있어야만 한다. 반대로 고분자가 분해되는 과정인 이화작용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경향이 있다. 모든 화합물은 고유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즉 화합물로서 존재하기 위해 형성된 화학결합들은 결합에너지라고 부르는 고유의 에너지 값을 가진다. 생명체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에너지 저장 형태는 에이티피이다. 에이티피는 질소 원자를 포함한 염기, 즉 아데닌과 오탄당인 리보오스 그리고 인산 세 분자가 줄줄이 결합된 형태이다. 생명체의 대부분은 이 에이티피 분자를 마치 현대 산업체의 전기처럼 사용한다. 세포 내에서는 에이티피를 가지고 세포 운동도 하고 디엔에이 합성도 하고 그 밖에 수많은 생명현상들을 일으키는 데 사용한다. 에이티피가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방법은 맨 마지막 또는 두 번째에 붙은 인산기가 떨어지면서 나오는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것이다. 에이티피는 에너지를 전달하는 데 몇 가지 장점이 있다. 우선 인산이 떨어져 나오면서 방출되는 에너지가 일반 결합에너지에 비해 두 배 정도이다. 두 번째는 에이티피는 분자가 작아서 세포의 구석구석에 항상 풍부하게 존재할 수 있다. 전기가 없다면 현대 생활이 어렵듯이 에이티피가 고갈되면 세포는 죽을 수밖에 없다. 계산에 의하면 성인 한 명이 일 분 동안 그저 생존하는 데만 이십억 분자의 에이티피를 소모한다고 한다. 생명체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에너지 저장 형태인 에이티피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에이티피는 에너지를 흡수하여 인산기를 결합하여 합성된다. 이 과정은 세 가지의 화학 반응이 생명체에는 존재한다. 첫째는 광합성 과정에서 일어나는 광인산화 반응이고, 두 번째는 세포호흡에서 일어나는 기질 수준 인산화 반응이다. 세 번째는 화학삼투 과정으로 전자전달계에서 일어나는 산화적 인산화 반응이다. 세부적으로 알아보면 광인산화 과정은 광합성의 명반응에서 빛에너지를 이용하여 에이티피를 합성하는 것이고, 기질 수준 인산화 반응은 해당 과정과 티씨에이 회로에서 기질을 이용해 에이티피를 합성하는 것이다. 산화적 인산화 과정은 전자전달계에서 수소농도 기울기를 이용한 에이티피 합성 과정이다.